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마름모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공부했던 것처럼 마름모도 역시 사각형의 한 가지 종류겠죠. 수학 교과서 88쪽 그리고 89쪽을 보도록 합시다. 먼저 88쪽 제일 위에 있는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사각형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사각형이 3개 있습니다. 그러면 이 3개 사각형의 공통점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지난 시간에 평행사변형 배웠던 것처럼 지금 이 세 사각형을 살펴보면 여기 변과 여기 변이 평행이고 여기와 여기 평행입니다. 여기 여기 평행, 여기 여기 평행. 이쪽과 이쪽 평행하고요. 이쪽과 이쪽도 평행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공통점은 평행한 편, 사각형 안에 평행한 두 쌍의 편이 두 쌍의 편이 평행하다라고 쓸 수 있겠죠. 또 다른 공통점, 여기 보시면 이쪽 변의 길이, 그 두 쌍의 마주보는 편의 길이도 같습니다. 그렇죠? 마주보는 두 쌍의 편, 변의 길이가 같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 사실 이게 지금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이죠. 이 문, 창살을 볼 때요. 여기는 세 칸, 세 칸, 세 칸, 세 칸입니다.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그래서 사실 이것에서 한 번 더 나아가서 사실 이 사각형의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예전에 왜 정사각형 배웠었죠? 정사각형도 마찬가지로 네 변의 길이가 같았는데 아무튼 그것처럼 여기에서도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평행사변형에서 공부했었던 것처럼 이 각, 이 각, 이 각과 이 각, 이 각과 이 각, 마주보는 각의 크기도 같습니다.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다. 물론 이것 말고도 다양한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제가 찾은 것만 우선 적어드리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실제로 이 외에 다른 공통점들이 있으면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2번부터 살펴볼게요. 아래로 내려오셔서 변의 길이에 따라 사각형을 분류해 봅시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분류했던 것은 평행과 관련해서 평행한 변이 얼마나 있는지 그런 것을 가지고 사각형을 분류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변의 길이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라고 하네요. 여기에 보시면 가의 경우 지금 이쪽 변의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변의 길이가 같고요. 나는 여기와 여기, 그리고 지금 여기와 여기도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두 칸의 대각선 이쪽이니까요. 다를 보면 세 칸, 세 칸 여기 변의 길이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네 칸의 대각선 여기와 여기 변의 길이 같습니다. 라를 보면 네 칸, 네 칸, 네 칸. 그래서 모든 변의 네 변의 길이가 다 같고요. 마의 경우에도 네 변의 길이 모두 같습니다. 바의 경우에도 네 변의 길이가 같네요. 그러면 이것을 분류를 할 때 다양한 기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두 쌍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만 서로 같은 사각형, 이것이 가 그리고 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은 나, 라, 마, 바 이렇게 네 가지 사각형이 되겠네요. 지금 여기 나라마바, 사각형 나라마바의 공통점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지금 위에 적은 것처럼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이것이 공통점이 되겠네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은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지 이야기해 보세요. 이름 짓는 건데요. 네 변, 네 변 같은 사각형 혹은 줄여서 네갓 사각형, 다양하게 지을 수 있습니다만 사실 우리 알고 있는 것처럼 이미 이름은 약속이 되어져 있습니다. 89쪽으로 넘어갈게요. 여기 보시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우리는 부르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따라서 여기 지금 주어진 사각형과 같이 여기 변의 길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부릅니다. 우리 정사각형 이미 배운 것처럼 정사각형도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죠. 그래서 이것을 마름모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니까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앞에 평행사변형과 사다리꼴은 뭐 마주보는 변이 평행한 것, 그것과 관련이 있었다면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네 변이 모두 다 같은 사각형, 그것을 마름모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게 약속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마름모의 구체적인 성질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봅시다. 세 번째 보시면 지금 세 사각형이 모두 마름모입니다. 여기 변, 네 변의 길이가 같고요. 여기도 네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여기도 네 변의 길이가 같은데요. 어떤 성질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여기에서도 자와 각도기를 사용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먼저 변의 길이는 당연히 같을 거예요. 왜냐면 마름모이니까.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니까 마름모로서 네 변의 길이는 각각 다 같을 거고요. 여러분 한번 이 각도, 마주보는 각을 한번 각도기로 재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도 한번 각도기로 측정을 해볼게요. 자, 지금 측정을 해보니까 이 각이 50도가 나오고요. 여기도 50도, 그리고 여기가 130도, 130도가 나옵니다. 이 경우에 여기는 55도가 나오고요. 이 각은 125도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125도, 그리고 여기도 55도가 나왔습니다. 여기 각은 재보니까 전부 직각 90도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마름모의 성질을 생각을 해줄 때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평행사변형과 비슷하네요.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웃한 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가 됩니다. 그렇죠. 평행사변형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그리고 그 외에 평행사변형에는 없는 성질일 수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선분을 이어보라고 했습니다. 자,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선분을 한번 이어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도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렇게 있고 여기를 이렇게 이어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렇게 이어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자와 각도기를 사용하여 이은 선분의 길이와 두 선분이 만나서 이루는 각도를 재어보세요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각도기로 각을 재보면 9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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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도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마름모에서도 동일하게 네 각 모두 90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여기서 잘 보세요. 지금 이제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선분을 이었을 때 이 길이 그리고 이 길이는 정확히 절반으로 나눠집니다. 이 길이와 이 길이, 이 선에 의해서요. 그리고 또 이 선분은 동일하게 이렇게 이렇게 절반으로 나눠집니다. 여러분 이제 자로 측정을 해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선분도 이렇게 절반으로 나누어지고요. 여기 선분도 여기까지 길이와 그 다음에 여기까지의 길이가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길이 그리고 이 길이 같고요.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마름모의 성질 굉장히 많습니다. 평행사변형에서 없었던 성질만 한번 써볼게요. 마름모의 성질은 마주보는 꼭지점에서, 지금 아까 여기서 설명했죠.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선분을 이었다고 했는데요. 마주보는 꼭지점에서 이은 선분이 만나서 이루는 각도가 몇 도죠? 90도입니다. 그렇죠. 그걸 우리가 수직이라고 이번 단원에서 공부했죠. 그래서 선분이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 이 성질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서로 각각을 나머지 선분 혹은 다른 선분을 2등분 한다라는 성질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선분이 있는데요. 이 선분이 이 선분에 의해서 2등분 되는 거예요. 절반씩 나눠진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서도 이 선분이 이 선분에 의해서 절반씩 나누어지고요. 그 외에 평행사변형에 가지고 있었던 성질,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다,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다, 마주보는 두 변이 서로 평행하다, 이런 것들도 다 마름모가 가지고 있는 성질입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로 마름모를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금 이런 성질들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성질들도 잘 생각해 보면서 마름모를 완성해 봅시다. 중요한 것은 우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 마름모라고 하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러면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이렇게 이제 가로 3칸, 세로 2칸의 대각선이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길이가 모두 같고요. 여기에서 마름모의 성질을 확인을 해보면 마주보는 두 꼭지점을 이었을 때 서로 수직이고 나머지 선분을 2등분 한다는 특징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마름모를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네요. 여기에서도 혹시 이렇게 마주보는 꼭지점을 잇는다면 이것이 수직이 되고 2등분 한다는 거, 여기와 여기의 길이가 같고 이것과 이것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서로 평행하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고 이웃하는 각의 크기 합이 180도이고 그것은 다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5번 마름모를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봅시다. 이건 이제 마름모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줄 건데요. 여기 각이 70도입니다. 그러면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여기도 70도가 됩니다. 그리고 마름모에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7cm이면 여기도 7cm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마름모에서 지금 마주보는 두 꼭지점을 이었습니다. 그때 서로 수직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루는 각은 직각 90도가 되고요. 수직이면서 또 서로 다른 걸 2등분 한다고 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cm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4cm 2등분 됐으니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cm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3cm로 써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름모에 대해서 새로 공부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